안녕하세요. 저는 프랭크버거 파주문산당동점 점주 김동철입니다. 생각조차 못했는데 벌써 십억 돌파했더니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직원들과 함께 열심히 하다 보니 여기까지 온 것 같고요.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맛있는 햄버거로 고객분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에 오픈하여 이 년 정도 되어 것 같습니다. 평소에 햄버거를 좋아해 다른 햄버거 프랜차이즈뿐만 아니라 여러 햄버거 맛집을 돌아다니면서 먹어봤는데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프랭크버거를 알게 됐어요. 그 중에 가장 제 입맛에 맞았고 가격 대비 충분히 경쟁력이 있을 것 같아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자동차 긴급 서비스 업무를 제가 이십 년 정도 했어요. 우선 창업 상담을 남겨놓으니 창업 지원팀에서 발빠르게 연락을 주셨고요. 자세한 설명을 해주셨고 본사 운영 슈퍼바이저 분이 오픈 날짜에 맞춰서 약 일주일 동안 상주하면서 오픈 교육도 해준 덕분에 크게 어려운 건 없었던 것 같아요. 월 매출은 오천오백만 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월 최고 매출은 육천사백만 원입니다. 프랜차이즈는 맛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프랭크버거는 패티와 빵이 정말 맛있습니다. 그 이유로 당연히 손님들이 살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. 자발적으로 리뷰도 남겨주시고 이런 부분 하나하나 자연스럽게 홍보까지 연결되고 그 이유가 프랭크버거 찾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. 아침에 회사를 끝나고 그분이 삼 교대 하시는 분 같은데 끝나고 한번 오셨는데 제가 추천을 했는데 자기는 햄버거를 별로 안 좋아한다. 내일 되니까 또 오시더라고요. 모레도 또 오시고 며칠 동안 계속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쭤봤어요. 왜 이렇게 자주 오시냐, 햄버거 싫어하신다면서. 했더니 싫어했는데 너무 맛있어서 계속 온다고 하시더라고요. 정말 내가 만든 햄버거가 이렇게 맛있구나 해서 너무 뿌듯했고 흐뭇했고 본사에 너무 진짜 이렇게 맛있게 햄버거를 만들 수 있게 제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지금까지 열심히 한 것처럼 앞으로도 변함없이 매장을 유지하고 싶은 생각뿐입니다. 고객분들께도 청결한 위생과 맛있는 햄버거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저희 매장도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 방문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는데요. 동철티비라고 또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프랭크버거 화이팅!
프랭크버거.